지난 11월 3일 태성과 MOU를 체결한 중국 회사를 포함하여 3사가 태성을 방문하였습니다. 악취 통합관리 시스템은 태성에서 개발한 다양한 기기와 프로그램을 결합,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냄새 난다. 그 다음에 이제 센서 대 보면은
자체 개발한 분석관리 시스템을 이용하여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고객관리, 분석 의뢰 현황, 성적서 등을 분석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센서 있죠.
전처리실에서는 시료를 기계에서 분석하기 좋은 최적의 상태로 가공하는 과정을 수행합니다.
그 번호 있잖아. 냄새 맡고 온다.
휴대용 악취 모니터링 시스템은 냄새의 종류와 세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장비입니다.
만들어야 되니까 시료를 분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소형 챔버실에서는 건축자재에서 방출되는 오염물질 방출량을 측정하기 위한 실험을 진행합니다.
자동차 이런 게
비교적 사이즈가 큰 모듈의 VOC 방출량 측정은 대형 챔버실에서 진행합니다. 고정식 악취 모니터링 시스템은 사내에 설치하여 테스트를 거쳐 최적화하는 과정을 지속적으로 수행합니다.
냄새를 만들어줘. 똑같이.
기업부설연구소는 자동차 내장재, 가전제품, 생활용품, 악취 등 다양한 소재와 시설에 적용될 수 있는 맞춤형 악취 제거 제품을 연구, 개발합니다.
요거는 그냥 냄새 나 고기 먹고 하면 없어져.
드론 개발실에서는 악취 추적, sensing, 포집을 위한 드론을 제작합니다.
에어컨에 냄새 나잖아.
에어컨 벤치 시스템은 미생물의 성장 인자인 온도, 습도, 송풍량 등을 제어하여 각종 환경에서 발생하는 미생물에 의한 악취 원인을 규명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스마트 센서동에서는 악취 모니터링 및 포집 관련 다양한 제품과 센서를 개발, 생산합니다. 경로 비행은 비행하고자 하는 경로를 전용 프로그램에 미리 설정해 놓으면 전문 조종사가 없어도 원하는 위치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화되어 있습니다. 포집 드론은 대기 오염물질 공정 시험 기준에 규정된 간접 흡입 방식을 사용하여 공장 굴뚝과 같이 고도가 높거나 위험한 지형의 악취 포집에 용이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센싱 드론은 드론에 다중 센서를 탑재시켜 높은 상공의 악취 정보를 실시간으로 감지한 후 지상 상황실에 전송하고 확산 모델링과 연동하여 악취 발생원 추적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